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세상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닌 나의 잠재력과 내가 바라는 것을 따르도록 선동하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지 못하게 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과 계획에 집중하고 분별하기를 기도합니다. 참된 의인 그리스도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인도받는 새 생활이 나의 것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